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좀 슬프지 않나요? <laughs> 선생님만 슬픈가요? 슬프다기보다는 너무 아쉬워요. 너무너무 아쉬워요. 오늘이 생각쓰기 10번째 마지막 시간이거든요. 우리가 처음 매생이클럽 썼다 클럽을 시작한 게 지난주 월요일이었는데요. 오늘 벌써 마지막 생각쓰기 주제를 얘기해주는 시간이 왔어요. 선생님은 이 주제를 말하려고 하는데 자꾸 울컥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쓴 모습도 너무 기억이 나고 또 이렇게 썼다 클럽이 끝나간다는 게 아쉽기도 하고, 아쉬움을 달래줄 라이브 방송 오늘 있는 거 알죠? 자, 오늘 라이브 방송 오전 9시에 매생이클럽 채널에서 라이브 방송 하러 오세요. 자, 선생님 기다리고 있을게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그래서요. 이제 개학이 다가오고 우리는 2학기를 시작을 해야 돼요. 다가오는 2학기 어떻게 보내면 좋을까, 무엇을 하면 좋을까 아마 생각하는 것들 많이 있을 텐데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그걸 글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학기가 되면 꼭 하고 싶은 일을 세 가지를 골라주세요. 세 가지, 꼭 하고 싶은 일 세 가지. 첫째, 뭐뭐뭐, 왜? 둘째, 셋째, 이렇게 세 가지 일을 댓글로 남겨주고요. 글로 쓸 때는 이 세 가지가 뭐뭐뭐고 이걸 왜 2학기에 꼭 하고 싶은지 그 이유를 쓰는 거예요. 그게 공부가 될 수도 있고 운동이 될 수도 있고 친구들이랑 같이 하는 어떤 것이 될 수도 있는데요. 꼭 부모님께 칭찬받을 만한 일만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내가 이제까지 하고 싶었는데 못했던 일도 되고요. 하기 싫었는데 꼭 한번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일도 좋습니다. 엉뚱한 일도 되고요. 나쁜 짓 하고 사고 치는 것만 아니면 우리 친구들이 하고 싶었던 일을 꼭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2학기에 어떤 일 하고 싶은지 세 가지를 골라서 댓글로 남겨주고요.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글쓰기로 올려서 네이버 카페에다가 꼭 올려주세요. 자, 그리고 우리는 9시에 라이브 방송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9시예요. 안녕!